검찰단장입니다.
네, 잠시 기다려 주시고 신범철 차관님, 지난 팔월 이십일일 법사위 회의에서 어, 김의겸 의원님과 질의 답변을 진행한 사실이 있죠. 예, 그 당시에 김의겸 의원님께서 제가 지금 수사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병장들의 진술이 있습니다. 라고 시작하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죠. 그때 당시에 저와 우리 국민의힘 위원들께서 수사기록 유출 과정 경위에 대해서 어, 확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어, 그 요구한 사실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국방부 검찰단에 이 사실을 전달했습니까?
네.
네, 앉으시죠. 자, 단장님, 확인하셨습니까?
네. 현재 그 관련자 등을 토대로 수사하고 있고 정확한 유출력이나 내용에 대해서도 계속 확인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릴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여기에 보면 사령관 사인이 있는데 이게 사령관이 아마 해병대 사령관인 것 같고 해병대 수사단 문건이라고 그 문서명이 나와 있고요.
네. 네. 네.
이 문서를 소지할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렇게 팔월 달에 있었던 일인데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이렇게 소요가 되죠?
네, 그 복사 경위 등에서 좀 조사하고 있는데 신속히 수사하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법사위 차원에서 요구를 하였으니까 신속하게 조사해서 어, 결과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